들어오시는 대로 채팅 좀 남겨주세요.
네, 채팅을 좀 남겨주세요.
네.
인사도 하시고.
네.
자, 날씨가 너무 많이 풀렸어요, 그죠? 거의 이제 봄 날씨인 것 같아요, 이제.
네. 네. 오늘 내복 입었습니까?
아, 이제 내복을 좀 벗어 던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저는 어제까지 입었는데 <laughs> 오늘 강의한다고.
<laughs> 좀 한꺼풀 좀 가벼운 마음으로.
네. 음.
이제 우리가 구정도 지냈잖아요.
<laughs> 네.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진짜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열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새로운 좀 가벼운 마음으로 내복을 좀 벗어 던지시길 바랍니다.
음. 네. 어, 소영님 안녕하세요.
점심 드셨어요, 우리 소영님?
반갑습니다. 네. 네. 점심 식사하셨나요? 목소리는 잘 들리나요?
음.
네.
지금 딱 점심시간이 이제 끝나가는 시간인데 이걸 또 몰래 듣는 재미도 좀 있잖아요, 그죠?
네. 네. <laughs> 그렇죠. 어.
<laughs>
직장 생활할 때 몰래 좀 들으셨나요? 이런 거?
그렇죠. 몰래 듣기도 했고 또 뭐 몰래 전화 뭐, 뭐 그래서 몰래 하는 게 뭐든지 재밌지 않나요, 그죠?
음, 네. 음, 음, 그렇죠.
네.
학창 시절에 몰래 만화책 보고 도시락 까먹고 도시락,
도시락도 까먹고 도시락 정도 까먹을 정도면 진짜 고수 정도 되는 거죠.
네, 이제 나이 다 나온다. <laughs> 도시락 까먹는다 하면. 음.
<laughs> 정말 힘든 거거든요.
음.
자,
자, 준영님 반갑습니다. 목소리 들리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채팅방에
음,
좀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 자, 우리가 <clears throat> 라이브다 보니까 좀 버벅댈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게 라이브의 또 묘미니까.
근데 그렇죠. 예. 지도도 좀 키고, 예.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저녁에 강의가 있다 보니까 사실 요 물어보살 준비를 못 했거든요.
음,
그래서 진짜 <laughs> 즉흥적으로 <laughs> 해야 돼요.
즉흥.
자, 이거 세팅도 생각보다 살짝 얼핏 봤는데 아파트 관련 질문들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로그인을 좀 미리 해 놓겠습니다.
음, 그렇죠. 오늘 강의를 위해서 목 보호 차원에서 좀 너무 길게 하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요? 네.
네, 근데 또 시작하면 또 알려드리고 싶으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게. 네.
음, 이게 또 우리 토지 대장님의 또 이런 투자 마인드, 교육 마인드, 이런 것이니까.
네. 네. 그렇죠. 이게 더 나 스스로를 발전시키게 되더라고요.
아,
음. 이제 제가 불혹의 나이에 <laughs> 접어들어 보니, <laughs> 네.
<laughs> 축하합니다.
아, 앞자리가 바뀌니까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음,
네, 아, 네, 무거워진 것 같아요.
좀 느낌이 다르죠? 네, 앞자리가 다르니까.
삶의 무게가 좀 무거워진 것 같습니다.
음, 그만큼 우리 캠프에서도 또 이렇게 또 대장님을 향한 또 마음이 또 크기 때문에
음, 네, 제 건강을 걱정해 주시는 분이 또 많이 계시죠.
아, 아주 많죠.
네.
예.
<laughs> 아, 음, 네.
덕분에 또 저희도 또 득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제
<laughs>
목소리 잘 들린답니다.
음,
어, 반갑습니다.
오름님, 음,
오름칠삼님, 영어 디오, 디오님 반갑습니다. 이제 시작하면 슬슬 들어오시겠죠?
네.
자, 한번 볼까요? 음, 지금 계속 접속 중이신데, 우리가 또 성격이 급해서 빨리 시작해놓고 또, 네, 뒤에 이제 이거 계속 방송을, 영상을 보실 수 있게 하면 되니까.
음, 그렇죠. 네.
맞죠? 지금 보자. 오 분이니까 한, 한 일 분, 이 분? 몇 분 있다 시작할까요?
뭐 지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laughs> 급해 지금.
<laughs> 시작할까요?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토지 투자가 대세입니다, 진짜.
네. 네.
자, 우리 캠프에서 주최하는 부동산 무엇이든 물어보살.
음.
우리 전문가이신 토지 대장님을 모시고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입니다.
네. 음.
그래서 뭐 우리가 카페에서 이렇게 고민 사항들 좀 올려달라고 이렇게 많이 홍보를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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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많은 분들이 올려주셨는데 그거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우리 대장님이 속 시원하게 한번 해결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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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시작하기 전에 라이브 방송이다 보니까 조금 버벅대거나 이런 점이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바랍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예, 또 이게 라이브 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묘미죠.
네. 저희도 녹방을 할까 하다가 어, 막 이렇게 시시각각 터지는 사건 사고들, 예, 이런 게 더 재밌어서, 예.
음, 네. 너무 잘 되면 이게 또 짜여진 극본 같은 느낌 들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라이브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이번에는 사실 이제 이월달, 일월달, 이월달 겨냥해서 이제 물어보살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오늘 토지 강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토지 투자를 했지만, 얼핏 보니까 이제 아파트라든지 전반적인 이런 물음이 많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 이, 저희 이제 물어보살을 최대한 자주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물어보살에 들어오셔가지고, 음, 댓글, 댓글을 남겨주시면 바로 저희가 이제, 어, 과거에 영상을 못 찍을 때는 저희가 답변, 답글로 예, 답변을 드린 적도 있고, 또 영상으로 이제 답변 드린 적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번에는 또 영상으로, 어, 진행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 뭐 첫 번째 우리 이호동님께서 질문을 주셨네요.
음, 음, 음,
자, 집, 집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세컨 하우스를 가지고 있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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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골집에. 그런데 담양집 요 주택 담보대출, 그러니까 세컨 하우스로 가지고 있는 추가로 주택 구입하는 주택을 주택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네, 이게 궁금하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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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담보대출은 뭐 다 나오지 않나요?
음.
그죠?
어, 이게 이제, 네.
비율이 좀 다를 뿐이지.
오, 잘 알고 계시네요. 예, 제가 이거, 어, 은행 대출 담당자분께 또 한번 문의를 드렸었어요.
음.
예, 이제 가-, 최근에 오늘 며칠이죠?
아,
이월, 이월 사일, 예, 이월 사일 기준입니다.
오늘 사 일? 네.
어, 일단은 그 비규제 지역에 대출은 가능한 걸로. 어, 근데, 어, 처분 조건이다 하면 이제 똑같이 칠십 퍼센트, 어, 인정을 받고, 예, 예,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인정을 받고, 처분 조건이 아니면, 어, 오십 퍼센트 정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네, 이렇게 이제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이제 추가 구매하는 주택이 B잖아요.
음, 음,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가 되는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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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음, 네.
이 B, B주택이 비규제 지역이어야지 가능합니다.
음, 담양 같은 경우는 이제 비규제적이니까, 음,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다.
는 이제 비규제겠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가능하다. 예, 예.
처분 조건이 아니니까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근데 오, 육십 퍼센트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예.
이 대출이 참 우리가 부동산 구매할 때 요즘은 굉장히 좀 중요 사항이잖아요.
어려워요. 예.
그죠?
그렇죠. 또 된다 했다가도 은행의 잔고 상태라든지 뭐 이런 대-, 은행 사정상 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참 좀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일 정확한 거는 사실 그 대출 은행에 전화하셔가지고 대부기에 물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해요.
네. 아, 그렇죠.
네네.
해당 담당자에게 물어보는 게 가장 정확할 수도 있죠.
네, 가장 정확하죠. 예.
네.
그래서 어쨌든 대출 실행을 이제 그 담당자분이, 어, 검증을 하게 돼 있으니까.
음, 그렇죠.
예.
우리 이호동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제, 네.
자, 다음 넘어갈까요? 우리